네, 302번입니다. 다음 삼각함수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. 자, 지금 보니까 얘는 음각 공식이죠. 우리 음각 공식 사인은 기함수였기 때문에 기함수는 뭡니까? 자, 지금 사인 6분의 13파이 하고 자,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게 기함수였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일단은 뭐의 값을 구할 거냐 하니까 자, 요 녀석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잖아요. 자, 근데 이 동경을 보니까는 얘들아, 이 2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 아닙니까? 자, 그러면 얘는 2파이라는 게 뭐예요? 한 바퀴 돌고 다시 6분의 파이만큼 온 거기 때문에 자, 사인 6분의 파이하고 같죠? 자, 사인 30도를 얘기합니다. 자, 2분의 1이죠. 자, 그리고 앞에 뭐가 있어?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코사인도 볼까요? 자, 코사인의 390도는 360도 더하기 30도 아닙니까? 자, 그러면은 360도는 한 바퀴 돈 거잖아. 그리고 1사분면에 지금 동경의 위치가 30도에 놓인 거니까 이 코사인 30도하고 같죠. 코사인 30도가 얼마입니까? 네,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. 그죠? 자, 이 아이도 마찬가지인데요. 자, 얘도 지금 한 바퀴 돌고 마이너스 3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여러분 이거 한 바퀴 공식이죠? 마이너스 3분의 파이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탄젠트 기함수라고 그랬거든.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3분의 파이 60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탄젠트 60도가 얼마입니까, 여러분? 루트 3입니다. 그죠?